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린사장 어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려주셨던 인스타와 페이스북 광고 집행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실제로 어떻게 걸고 있는지도 보여드리면서 A부터 Z까지 정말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유료 강의보다 더 좋은 내용들로 담으려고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 페이스북 페이지로 접속을 해주세요. 접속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광고 관리자, 이쪽 왼쪽에 보시면 광고 관리자가 보이시죠? 요거를 클릭해서 광고 관리자로 들어갑니다. 피씨에서 페이스북 광고를 거는 것들은 전부 다 요 광고 관리자 센터에서 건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갔으면 여기 왼쪽에 모든 도구 클릭해 주시고 전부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리고 여기가 계정 개요고 이쪽이 캠페인이에요. 캠페인을 누르시면 광고를 걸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캠페인에 들어왔으면 여기서 이 초록색 버튼 만들기를 클릭해 줍니다. 여러분들이 광고를 걸 수 있는 창이 떠요. 저는 보통 트래픽으로 걸고 있습니다. 표가 인지도, 트래픽, 참여, 잠재 고객, 앱 홍보, 매출이 있는데 여기서 권장으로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확인해서 걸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보통은 트래픽이나 매출 이쪽으로 많이 걸어주시는데 만약에 픽셀 연동이 돼, 돼 있다 하시면 매출로 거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초보라는 가정하에 트래픽 광고가 가장 대중적인 페이스북 광고예요. 그래서 트래픽 광고로 설정을 해주시고 계속 그래서 여기에다가 캠페인 이름을 적어줍니다. 어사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여기 부분은 건너뛰시면 되시고 여기도 그냥 웬만해서는 초보자분들은 그냥 건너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세트 이름을 뭔가 보기 편하게끔 해주시면 나중에 확인하기 좋습니다. 페이스북 광고 전환 위치, 웹사이트, 앱, 메신저, 왓츠앱, 통화 이렇게 있는데 저는 웹사이트로 트래픽을 유도할 것입니다. 일일 예산 같은 경우는 제가 전에 인스타 광고 유튜브 영상을 올렸을 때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테스트할 때는 큰 금액을 걸지 않으셔도 돼요. 테스트할 때는 하루에 천삼백십오 원이네요. 일 달러 이상만 걸면 되거든요. 하루에 천삼백십오 원 이상만 걸면 되니까 저는 보통 오천 원에서 하루에 만 원 정도 집행될 수 있도록 테스트를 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효율이 좀 잘 나온다 싶으면 하루에 오만 원, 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까지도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의 백만 원까지는 집행을 안 해요. 그리고 여기 뭐 오천 원으로 걸어본다 치고 시작 날짜가 있죠. 시작 날짜 지금 날짜로 거셔도 되고 나중에 본인이 원하는 날짜로 거시면 되시고, 여기 종료 같은 경우는 종료 날짜를 설정하실 수 있고, 종료 날짜 없이 그냥 계속해서 걸고 싶다 하시면 종료 날짜를 설정하지 않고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타, 타겟 같은 경우는 어, 위치는 대한민국으로 걸어주시면 통째로 걸어주시면 되시고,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서 오프라인 샵을 운영 중이라고 하시면 여기 위치에서 대한민국 말고 서울로 걸거나 이런 식으로 도시로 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내 반경 내 도시로 해서 여기 킬로미터로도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오프라인 매장을 가지고 있거나 오프라인 뭔가 장소를 홍보하고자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위치를 걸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걸어서 광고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연령, 연령은 너무 십팔 세부터 육십오 세 이상까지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내 제품이 판매될 것 같은 연령층으로 조금 좁게 설정을 해주셔야지 좋아요. 여성 의류 같은 경우는 저는 어떻게 거냐면 십팔 세부터 이십오 세 뭐 이런 식으로 걸 때도 있고 이십오 세부터 서른 살 이런 식으로 걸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십팔 세 미만 타겟으로 만약에 걸게 된다면 여러분들 여기 상세 타겟팅을 아예 못 하거든요. 미성년자들은 아예 타-, 상세 타겟팅을 할 수 없게끔 되어 있어서 저는 십팔 세부터 보통 겁니다. 만약에 근데 미성년자 타겟으로 하실 분들은 십삼 세부터 거셔도 돼요. 그리고 모든 성별 이런 식으로 성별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보통 성별 같은 경우는 여성으로만 설정을 해놓고 있어요. 아니면 남성일 경우는 남성으로만. 여성이 아무래도 광고 효과는 조금 더 좋은데 뭐 타겟층에 따라 그 제품에 맞는 타겟층이 있겠죠? 그 타겟층에 따라서 구매 전환율은 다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타겟층에 맞는 성별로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테스트를 할 때 내가 여성 타겟, 남성 타겟 모두 다 가지고 간다 하시면 처음에는 전체로 테스트를 해보기보다는 여성으로만 테스트를 해보거나 아니면 남성으로만 테스트를 해봐서 광고 효율이 떨어진다 하시면 그 반대 성별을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그래도 떨어진다 하시면 그 다음에 전체로 설정을 하셔서 걸어보시는 걸 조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상세 타겟팅. 상세 타겟팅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게 초반에는 어, 교집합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페이스북 본사 담당자랑 통화를 해보니까 교집합이 아니라 합집합의 성격을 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타겟이 관심이 가질 만한 주제들을 최대한 많이 적어주시면 오히려 조금 더 세부 타겟팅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는 의류라고 치면 저는 보통 의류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 쳐요. 제주도, 화장품, 여행 뭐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제가 타겟팅할 사람들은 이십 대 초반의 여성이고, 그리고 조금 자기 꾸미는 걸 좋아할 테고, 그러면 여행도 자주 갈 거고 에스엔에스도 자주 할 거죠. 그런 식으로 약간 좀 생각을 디테일하게 들어가 본 다음에 여기 상세 타겟팅을 걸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이렇게 세 개 정도만 걸어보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 밑에도 딱히 여러분들은 선택할 게 없습니다. 여기 노출 위치 같은 경우는 저는 그냥 추천 노출 위치 다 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내가 노출 위치도 좀 정해, 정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노출 위치도 정하셔도 돼요. 인스타그램만 노출되게끔 할 수 있고, 페이스북만 노출되게끔 할 수 있고, 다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릴스에만 노출되게끔 할 수 있고, 피드에만 노출되게끔 할 수 있고, 스토리에만 노출되게끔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전체 다 뭐 설정을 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 직접 해보실 때 설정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여기도 광고 이름 같은 경우도 설정을 해주시면 좋아요. 헷갈리지 않게. 광고 만들기. 여기서 광고를 제가 기존 게시물을 이용하지 않고 만들 수 있고, 기존 게시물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초반에 내가 이미 에스엔에스에 올린, 페이스북이나 인스타에 올린 글을 가지고 광고를 집행하겠다 하시면 기존 게시물 사용을 누르셔서 광고를 걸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기존 게시물 사용해서 광고 거는 거 보여드릴게요. 게시물 선택을 눌러주세요. 뭐 여기 제가 올린 글이 있겠죠? 요거를 클릭해줍니다. 뭐 이런 식으로 광고가 나올 텐데, 여기는 이미 제가 링크를 걸어놔가지고 링크가 안 걸리는, 그러면 다른 걸로 한번 걸어볼게요. 사진 콘텐츠를 이렇게 걸어본다고 쳐볼게요. 이렇게 사진 게시물 같은 경우는 링크를 따로 걸기가 페이스북에서는 걸 수가 없거든요. 그 예를 들어서 영상 같은 거 보시면 사진 같은 거는 그냥 좀 그 게시물의 좋아요라든지 트래픽을 늘리는 용도의 광고를 거시는 게 좋고, 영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페이스북 보시면서 이런 식으로 더 알아보기 아니면 뭐 구매하기 버튼이 생기는 링크를 달 수 있어서 구매 전환율을 조금 높이고 싶으시다면 저는 영상 광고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 광고는 동의하고 게시하기를 누르면 바로 이제 영상 광고를 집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게시물 사용 말고 광고 만들기를 통해서 제가 직접 광고 콘텐츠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수동 업로드, 카탈로그가 있는데, 카탈로그 같은 경우는 어, 페이스북 샵에 제품을 등록을 해서 거는 광고라서 요거는 제가 나중에 다룰 수 있을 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 업로드, 단일 이미지 또는 동영상, 슬라이드, 컬렉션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께 단일 이미지 또는 동영상 형식의 광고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미디어 추가, 이미지 추가, 동영상 추가, 여기서 원하는 뭐 이미지로 하시던가 동영상 추가로 하셔서 광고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이미지로 한번 해볼게요. 이미지 같은 경우는 여기 이미 페이스북에 업로드되어 있는 사진들이 뜰 때도 있고 제가 직접 업로드해도 됩니다. 제가 뭐 업로드한 사진들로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맞춘 다음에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단일 이미지 또는 동영상이기 때문에 사진 하나 또는 영상 하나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영상을 올릴 때 이렇게 직접 광고 만들기로 통해서 하고, 그냥 사진을 광고 돌리고 싶을 때는 기존 게시물을 광고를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기본 문구를 써주시면 여기 이렇게 위쪽에다가 문구가 생기고, 저는 여기 보통 문구를 두 줄로 추천드려요. 그래서 첫 번째 줄은 최대한 끌리는 걸로 뭐 삼천 장 이상 완판, 지금 특가 진행 얼마 얼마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뭐 인스타라든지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첫 줄로 더보기가 생겨가지고 잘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줄에 임팩트를 주시고 두 번째 줄에는 그 다음에 임팩트로 주실 만한 내용을 써주시면 돼요. 뭐 세 시 이전 결제 완료 시 당일 출고, 아니면 뭐 뭐뭐뭐 이벤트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두 줄 정도 써주시는 거를 여러분들 초보 입장에서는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제목 같은 경우는 어디에 들어가냐면 여기 이쪽에 들어가거든요. 여기에 스트링 조거 팬츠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여기다가 저는 보통 설명에다가 가격 같은 거 입력해 주는 걸 좋아해요. 저는 광고를 봤을 때 가격 정보가 제대로 안 나와 있으면 사실 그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기까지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격 정보를 앞에다가 꺼내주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저, 제 개인적인 얘기예요. 할인 특가 팔만 원, 팔만 원 진행 중. 그리고 여기 문구 같은 경우는 만약에 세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세일을 하고 있으면 여기다가 데드라인을 조금 같이 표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뭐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런 식으로. 사실 지금 사월이니까 팔월이면 광고 효과가 없겠죠. 사월 말이나 뭐 다음 주 날짜로 설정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링크, 웹사이트 유알엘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유알엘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의하고 게시를 누르면 바로 영상을 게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광고가 집행이 됩니다. 얘네들이 페이스북에서 검수를 뭐 짧으면 세 시간, 늦으면 여섯 시간에서 하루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이렇게 피씨로 광고를 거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광고 수치라든지 구매 전환율 같은 것을 이 페이지에서 전체 다 볼 수 있고, 저는 인스타에서 광고를 거는 것보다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시간이 넉넉하고 하시다면 이 지금 페이스북 광고 관리자 센터에서 광고를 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페이스북으로 광고를 거는 방법을 제가 한번 알려드려 봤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